식탐족이다. 오늘 식탐행은 누가 대전을 노잼 도시라 하는가? 알고 보면 맛에 진심인 유잼 도시 식탐족의 하루, 지금 바로 대전에서 시작합니다.
아, 오늘은 그냥 요 종요리구만, 종요리.
아우, 아 근데 칼국수 집을 왜 간 거야?
어머, 느낌이 딱 왔습니다. 여기 히든 메뉴가 있구만.
야, 어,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아유, 생각나가지고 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곳은 소문난 칼국수 맛집이지만 진짜 맛을 아는 재야의 고수들은 이 식당에서 반드시 맛보는 메뉴가 있다. 족발. 그야말로 경외감이 절로 느껴지는 구릿빛 포스, 윤기가 좌르르르 흐르는 껍질에 보기만 해도 탱글함이 느껴지는, 그렇다, 족발이다. 잠깐, 아니 이런 맙소사!
뭘로 준비해 드릴까요?
아, 사장님, 아, 제가 족발 먹고 싶어서 왔는데 예, 예약을 안 해가지고.
네. 아, 어, 왜 예약 안 하셨어요? 전화 한 통화만 하시면 바로 예약 되는데. 아, 그럼 오늘은 특별히 해드릴게요.
아, 괜, 괜찮으세요?
네. 근데 양이 많은데 혼자 다 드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유, 식탐 간데 당연하죠. 아유, 해주시면 다 먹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신선한 국내산 앞다리 왕족! 재료 손질에 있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과연 무엇일까?
저희들은 국내산 앞다리 왕족만 쓰거든요. 그런데 삶기 전에 핏물 제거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핏물 제거가 족발의 맛을 좌우하기 때문에 이렇게 꾹꾹 눌러서 피를 빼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왕족발의 맛을 더하는 것은 바로 이 재료들이다. 오가피와 상황버섯은 알겠는데 음, 이 나뭇가지처럼 생긴 것들은 뭐지?
다른 집에서 안 쓰는 땅두릅에 뿌린 독활과 생강나무 이런 걸 넣습니다. 이 자체가 또 색을 자연스럽게 내주기 때문에 특별히 뭐 된장이나 커피가루 또 인위적인 이런 걸 넣지 않아도 이 자체의 색을 예쁘게 내줍니다.
이렇게 다 알려줘도 되는 거예요?
아, 괜찮아요. 이렇게 알려드린다고 해서 이걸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두릅의 뿌리인 독활과 생강향이 은은하게 나는 생강나무를 함께 넣어 끓이면 커피가루로 인위적인 색을 내지 않아도 요렇게 맛깔나 보이는 색이 난다는데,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역시 사장님의 근거 있는 자신감이었다. 어우, 맛있겠다.
이걸 식혀서 차갑게 먹는 전통 스타일이 아니라 이 상태로 따뜻하게 족발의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는 온족발 스타일이라는 말씀. 아, 그런데 지금 어우,
저희 집 족발은 칼이 필요 없습니다.
이야,
소리 질러 찢어!
이 메뉴명도 포스 넘치게 찢어족이다. 사장님 손으로 직접 쭉쭉 찢어내면 쫀득쫄깃 맛있는 결대로 맛깔나는 덩어리는 그대로 톡톡 떨어지는 이것은 특급 푸드쇼가 따로 없다.
예, 어렸을 때 엄마가 닭 백숙 삶아서 찢어주던 그 생각이 나서 족발도 칼로 써는 것보다는 찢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 이런 생각에 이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찢어족에 함께 곁들이는 채소 또한 특별하다. 오동통한 우렁까지 푸짐하게 넣어서 매콤 달콤 새콤 맛깔나게 무쳐낸 부추 무침을 보니 아, 슬슬 인내심의 한계가 느껴진다. 이 순간 나는 내가 살아있음을 느낀다. 내 몸의 모든 세포 하나하나가 명민하게 깨어나서 찢어족을 열렬하게 환영하고 있지 않는가? 하마터면 진짜 맨발로 달려나갈 뻔했다. 휴! 정말이지 이렇게 야성적인 족발 비주얼은 처음이지 않은가. 자, 먼저 족발의 묘미라 할 수 있는 쫄깃한 껍질부터 맛보자.
와.
탱글탱글 윤기가 나는 촉촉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 몇 입 씹기가 무섭게 사라져버린다. 그야말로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바로 그런 느낌이랄까? 사장님의 야무진 손맛이 그대로 접시 위에 담겼다.
어, 맛있겠다.
어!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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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혼자만 먹지 말고. 아우, 아우, 진짜 근데 좀 맞아야겠다. 아우, 너무 맛있겠다.
그래. 어, 정말.
감쪽아, 친구들 더 화나기 전에 그만 좀 먹고 맛을 좀 표현해줘.
아, 그냥 노래로 표현을 해줄게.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무리 배가 불러도 칼국수 맛집에서 면발 맛을 안 본다면 그것은 예의가 아니다. 급냉과 해동으로 쫄깃함을 살린 마성의 면발. 자, 어디 한 젓가락 하실래? 예?
오, 향 너무 좋다.
음. 아, 오,
느낌이 오는가. 콧등이라도 칠 듯 쫄깃한 칼국수 면발과 해물의 깊은 맛이 느껴지는 육수로 시원하게 입가심을 하고 나면 야, 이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맛이다.
와, 야, 국물 뭐지 이거? 아우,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네,
다음에는 전화하고 오시면 빨리 주문해드리는데 전화하고 오세요.
아유, 일찍 일찍 전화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야, 맛있는 한 끼였다. 이러다 배가 찢어지는 건 아니겠지? 식탐족의 첫 코스 찢어족! 아무튼 오늘 제대로 맛으로 찢었다. 식탐가가 오락실을 향해 뛰어갑니다. 넘치는 맛과 정으로 시간을 꽉꽉 채우고 달려온 곳은 바야흐로 오늘은 족 특집! 오랜만에 발바닥에 때 좀 벗겨봐야지. 식탐가 flex!
아우, 놀천재.
이 베토벤 바이러스. 아우, 정말 오랜만에 추억 돋네요. 예.
야, 이 언니 좀 노셨잖아요, 왕년에.
오, 시작했어, 시작했어.
아우.
점수를 기대해 주세요.
내가 바로 댄스의 제왕이다! <laughs> 몇 판을 내리추고 나니까 역시 또 다시 배가 출출해진다. 자, 분위기도 애매한데 자급자족 하러 출발해볼까? 두 번째 식탐행으로 향하는 발걸음엔 어떠한 사명감까지 느껴진다. 바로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는 메뉴 닭발이기 때문에. 오, 일단 분위기 깔끔하고 닭발 메뉴 또한 다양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곳. 자, 그럼 나의 선택은?
사장님, 여기 우삼겹 국물 닭발 하나 주세요.
이분이 바로 닭발에 순정을 다 바쳐 닭발 맛으로 전국구를 평정한 분 되시겠다. 아, 그런데 궁금하네. 왜 많은 족 중 닭발이었을까?
닭발을 좀 제대로 배우려고 이제 일을 시작했고, 거기서 이제 배운 후에 친구들과 같이 의기투합해가지고선 이제 닭발을 이제 제대로 이제 시작하게 된 거예요.
닭발 그거 뭐 양념 맛이지 하겠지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간다. 먼저 깨끗하게 손질하여 끓는 물에 뽀얗게 삶아낸다. 그리고 황금 비율 고춧가루 양념을 더해 무쳐내는데 이때 막 무지막지 힘을 많이 줘서 무쳐내서는 안 된다. 손끝에 힘을 빼고 섬세하게 요리조리 조물조물 묻혀줘야 닭발이 뭉개지지 않고 맛있게 양념이 배인다는 사실. 그야말로 치느님으로 추앙받는 닭님께서 마지막까지 살신성인하여 내어주신 빨간 맛. 어느새 매운맛 열풍을 주도하며 맛의 대세로 치킨의 뒤를 잇는 국민 야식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국물 닭발. 야, 이거 근데 비주얼이 범상치가 않은데? 오, 눈이 번쩍 뜨이는 기분이다. 마치 불타는 활화산 같은 이 한 폭의 그림이, 그래, 이 냄비 안에 다 녹아들었다. 이 소리가 들리는가? 망설일 시간이 없다. 어서 빨리 발골을 시작해야지. 전문가들은 이런 걸 두고 one shot one kill이라고 한다.
와. 음.
맛있게 매운 양념맛과 쫄깃쫄깃 쫀득한 껍질, 오독오독하게 씹히는 힘줄의 독특한 식감. 야, 제발 이 맛 모르는 사람이 없게 해주세요.
아. 와. 와.
어떻게 맛은 괜찮으세요?
어우, 너무 맛있어요. 어우, 맵다.
또 시그니처 메뉴인 닭발 튀김인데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이것도 많이 좋아하세요?
예, 많이들 드세요.
맛있게 매운 입을 달래줄 또 하나의 별미가 있으니 들어는 봤나, 닭발튀김. 기름에 튀겼으니 맛이 없을 수가 있겠는가. 바삭한 닭발튀김을 특제 소스에 콕 찍어서 맛보면
오. 이야, 무슨 맛이야 이게? 오, 맛있다. 뭔가 치킨을 먹는 것 같은데 말랑말랑한 말캉말캉한 치킨?
그야말로 입에 넣는 족족, 먹는 족족 대만족이다.
오.
친구들과 진심을 담아서 차린 가게이기 때문에 닭발에 대한 초심과 순정을 잃지 않겠습니다.
아, 엄마, 아니, 닭발 좀 포장해 갈까요? 오늘 저녁식, 아, 소고기 먹고 있어? 아, 꽃, 꽃등심?
세상에는 시대를 풍미한 수많은 족이 있지만 그중 최고를 고르라면 가족 아니겠습니까? 소중한 이들과 이 맛을 나눌 수 있다면 저는 이걸로 족합니다. 고독한 식탐가 식탐랭 가이드. 맛깔난 손맛을 맛볼 수 있는 찢어 찢어족. 활화산처럼 타오르는 국물 닭발맛 대만족! 족하면 족하다.